2017년 8월 19일 토요일 새벽 1시 46분입니다. 1시 46분인데 지금 고기가 많이 올라왔는데 밖에 나가서 한번 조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잡았습니까?
예.
많이 못 잡았어요.
예. 보이고.
100리터짜리 쿨러인데, 아따, 100리터, 이마이 잡으시면 뭐, 이 시간인데, 뭐, 1시 40분인데,
74리터.
14리터.
예. 그럼 밑에 얼음이 많잖아요.
그래도 뭐, 단오기 가지고 이 정도 잡으시면 많이 잡았구만. 씨알도 좋고.
100마리도 안 되는데.
아이고, 지금 뭐, 아니, 시간대에도 뭐, 한참도 하고구만.
아, 그래요. 한잔 먹어보면. 아니, 오늘 소주 갖고 왔나?
예? 아, 근데 술 드시 마십시오.
와요.
어떤 거? 어떤 거? 자기 아이스박스에 뭐 있대야?
생수고 뭐고 자기
그림, 예.
다 가져가가지고 자기네 옆으로.
아, 음료수하고 좀 더 있어.
생수는 없는가 봐요.
아니요, 앞에 이식인데. 요쪽 칸에 한번 보이소.
어휴, 씨발, 물 빼고 뭐 반찬데 뭐.
물 빼지 마세요.
물 빼면 안 됩니다.
물 빼지 마. 오늘 3년 만에 처음이다. 야, 이 사무장 얼굴 잘생기라. 완전히 처음인데 복이 많네.
아, 뒤쪽에요. 뒤쪽에요. 뭐? 뒤쪽에 많이 찍혔나 봐요. 정말 처음이다.
담을 데가
뒤쪽에요.
제 앞에 숫자 시간도 많이 담을 데 있지.
어휴.
전부 다 박살내, 박살. 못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해갖고, 숨만
네, 많이 잡으세요.
1시 40분인데, 많이 잡은.
자, 조금 더 열심히 하세요. 조금 더 열심히.
씨알 괜찮지?
예, 씨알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지금. 씨알이 뭐 평균 30반 다 됩니다.
뒤쪽에도 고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는데, 좀 주렁주렁주렁하네, 다.
중간에, 앞에, 뒤에 뭐 다 나옵니다.
아, 오늘 동생팀들 또 복 받았어.
내가 지금 23마리 잡아놨어.
상을 많이 잡았다 뭐라 일단 밑에 안 해봐.
23마리. 와, 그런 소리 하지 마소.
거짓말 하는 거 아닙니까? 23마리.
가 헤아려 있어. 아니면 내가 갈게.
예,
다 만나봐 갈게.
1인 많이 잡으면 사장님이 23마리 잡아서 뭐, 23마리 잡으면 사장님이 낚시 잘 못했다는 뜻입니다.
채비, 그렇지.
예.
채비.
예.
반은 몇 개가,
정확하게. 예.
반은 한 40개가, 반은 40개가.
전부 다 엄청
아이고, 우리 김 사장님. 깜빡했네. 다 차네. 예. 뒤에 앉아서.
처음이네요, 처음.
처음이라고. 예.
제발 저렇게 많이 잡히지. 안 그러면 말은 막 15나 25나 따라 저렇게 아니라.
몇 단 썼습니까? 7단, 8단? 지금, 예. 단수를, 고기가 많이 올 때는 단수를 작게 하는 게 더 낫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전에 안 그러더나.
이 사무장 오래된 경험으로 해가지고 가르친다.
잡지 않냐.
물 빼면 안 됩니다.
물 빼면 안 돼.
물 빼보면 나중에 고기 배 다 터져 봅니다.
아, 그래요?
예. 내려갈 데가 없어서 그러지. 고기 많이 담을 때. 대가리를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머리를. 이제. 지금 빼보면 물로 고기 배가 다 터져 봅니다. 아시고 물로 붓고 빼고 하셔야 돼. 많이 잡았습니까?
좀 잡히네.
예?
오늘은 좀 잡히네.
오늘 좀 잡는다고. 중간에 앉아도 많이 잡으셨네.
얼마? 재미 보여, 재미 봐.
아, 재미 본다고. 한 쿨러 다 채웠습니까? 어땠습니까?
아침도 아니.
아, 뭐, 1시 40분인데, 뭐. 에, 나 1시 40분인데, 뭐, 다 채웠네, 쿨러. 뭐, 앞에, 뒤에, 뭐. 고기 많이 나오지, 야. 오늘 물이 안 가는데 풍이 많이 부는데도 고기가 많이 올라오네. 예, 다 대구를 담을 데가 없어서 진짜 어쩝니까?
아니, 얼음이야.
예.
얼음이 반입니다.
얼음 조금 녹여야지, 물로 부어가지고.
물 부어 녹이고 있습니다.
예, 예. 조금씩 녹여가지고, 내려 안 차고, 내려 안 차고, 이래. 많이 나오지, 그래도. 씨알도 좋고.
오늘 내 최고 많이 잡았다.
아, 이때까지 낚시 다니면서.
아,
그렇네. 에, 나 담을 데가,
나는 얼음 다 녹았어요.
얼음 다 녹았네.
아, 쉬어서 그래.
맞지, 오늘 씨알이 다 좋아. 삼지 싹 다 넘어가.
다른 데도 그랬는데.
경찰 봐가지고 있잖아.
바지, 두레박 여기 있습니다. 부어놨다가, 예, 바로 빼지 마시고, 예, 조금 있다가 조금 빼시고, 조금 있다가 조금 빼시고.
물부가 얼음 다 녹이고,
얼음 다 녹았어요. 물 두 번 비었어.
그럼 뭐, 얼음을 녹아보면 나중에 이게 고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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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물 빼면은 여기하고 여기가 푹 꺼지거든요. 양쪽에 얼음 치아프는.
아, 고기 많이 잡았지, 오늘.
<laughs> 엄청 잡았어요. <laughs> 녹아야 뭐 고기를 어떻게 잘 잡아요?
예, 가는 데마다 고기가 쿨러 가득가득입니다. 뭐 한 쿨러 다 차고 두 쿨러째입니까? 예? 두 쿨러? 완전, 예.
동영상 찍는 거야?
또 굴러나오지.
시간이 뭐, 2시밖에 안 됐는데, 두 쿨러 다 바쁘면 오잖아.
아유, 우리 친구 또
에, 고기 뭐, 두 쿨러 뭐, 가득가득 잡으신 조사님들도 있고, 1타, 4피, 5피는 기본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진 안 찍을래요.
사진 안 찍습니다.
동영상이에요?
예.
잘못 걸렸네.
어떻습니까? 오늘 조항이.
아, 오늘 전체적으로 한 조가 잘 돼가지고 40m권에서 계속 세네 마리씩 나오니까 쿨러 금방 찰 것 같아요.
예? 예. 예. 고기 씨알도 좋지,
씨알이 시즌 못지않게 되게 좋네요.
예. 예. 아, 오늘 같은 날 많이 잡으시지. 이런 날이 별로 없습니다.
4년 만에 처음인데요.
예.
마지막에 대장부야 찍지 마라.
요거?
대장부야, 찍지 마라.
요거?
대장부야, 대장부야.
예.
그렇지, 사인다.
다 채웠지?
아, 충분합니다.
아유. 많이 잡았네.
얼음 줬어.
뭐, 얼음 녹이 가면서 인자 뭐 1시 45분인데. 예. <laughs> 씨알이 좋지, 오늘.
아, 그럼, 더 그런 거요, 그러면.
뭐, 오늘은 뭐, 고기.
내가 같이 다니면서 지금 시즌에 이렇게 크게 나온 거는 거야. 처음이야.
맞지? 예. 뭐, 아니, 많이 잡으면 좋지, 뭐. 오늘 같은 날이 있나, 뭐. 이런 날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중간에서도 1타 5피 기본으로 올라오고, 오늘 조항이 좋습니다.
동영상 찍으면 화장도 좀 하고 그래 찍으라 그래야 되는데. 아.
이거 낚시하는데 뭐, 폭이 많이 나오는데 뭐 화장한다고 뭐, 땀 뭐 뻘뻘뻘뻘 하지.
동영상 실시간으로 보내요.
예?
실시간으로.
예.
아침이 필요 없고, 이거 필요 없어. 찍을 필요 없어. 안 믿어요. 이거 동영상을 실시간으로 좀.
예. 그러게, 동영상을 제가,
내일 아침에 막 조항이 지금도 이제 전 시간에 보는 분도 있거든.
예, 예.
어제에서 내, 그 어제 봤다, 이거. 실시간을 어제 보여줄게. 그리고 이거 다 감매 뭐, 껍데기라도 하나 비교해가 딱 이렇게.
두 마리, 1타 3피.
인상 피치요. 어째서 거기 같이 하면 인상을 쓰고 있어.
아, 인상 쓰고 있다고, 예. 아, 모른다니까. 뒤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Yes. 자, 1타 6피씩, 5피, 6피씩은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갈치가.
그래서 물었는지 마라.
아이고, 아이고, 막 땡긴다. 아이고, 씨.
삼천에 그거. 엄마야, 맞네. 한신비. 좀 내가 따지면.
고기 많이 물지, 오늘 고기 많이 물지. 예.
마리수는 좀 그런데, 씨알은 좋네요.
예. 예. 아, 씨알 좋으니까 금방 차뿌.
씨알 튀김. 예.
예. 오늘 날이 너무 조용하다. 완전 호수냐, 호수. 맞지? 아, 이런 날도 있어야 된다고, 야. 하긴, 뭐 이런 날 있어야지.
나 오늘 전에 첫해 재미 보는 거.
예.
몇 년을 재미를 못 봤어.
아, 몇 년 동안, 예.
작게도 서너 번 나왔는데.
예.
동영상 찍고 있다.
오늘 같은 날은 없는가 봐.
첫해에 많이 잡았어요. 제일 처음 할 때.
예. 아, 낚시 배우실 때.
제일 처음 와가지고 두 번째 왔을 때는 한 300마리 이상 잡았어요.
오늘도 많이 잡았다, 인겨.
예.
그거 물었네. 아이고, 아이고, 야. 내려가고 있는데 물어보네. 아, 저기 있네, 저. 그, 만색이 물었나? 만색이 물었지.
자, 오늘도, 나가보니까, 지금 정확하게 2시입니다, 2시. 2시인데도 고기가 굉장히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새벽 2시인데도 뭐 거진 쿨러를 다 채우고 뒤쪽에는 뭐 두 쿨러씩 잡으신 조사님들도 계시고 그런데 뭐 오늘은 조금 일찍 철수해도 부족함이 없겠습니다. 자, 매니아호 조항이었습니다.